못 온 한동들만 이쪽으로 옮겨서 치료할 수 있게, 아니면 여기서 승가해서 발정 체크할 수 있게 했고요. 이쪽이 교배사 되는데 하나, 둘, 세 개 칸까지 해서 교배사가 될 거예요. 그래서 웅돈이 나와서 돌아다닐 수 있게. 머무는 시간은 이 주, 한 칸, 두 칸, 세 칸이고요. 그래서 다른 데로 공간을 얻고 좀 여유를 가지고 해놨죠. 그래서 웅돈이 움직이면 이렇게 가다버리면 아예 다른 쪽 못 가게 이렇게만 움직일 수 있게, 교배가 다 끝난 애들은 이쪽으로 움직여서 해놓은 다음에 내 임신 체크는 진단할 거고, 저희가 보면은 전체 셋업은 팔십오 퍼센트로 잡아놔. 제가 예전에 저기서 할 때는 다 한꺼번에 다 볼 수 있었는데 주인이 아니고 직원이 할 경우에는 또 이게 많이 떨어진다고 하니까 그래서 팔십오 퍼센트인데 그래서 이제 그렇게 셋업을 해놨고요. 교배가 끝난 다음에 여기서부터 쭉 이 한 주, 그래서 스물네 칸. 그래서
환기 시스템은 어떤 거 쓰시는 거예요?
환기는 마이크로팬을 사용하고 있고요. 어, 중간에 보면 이게 채널 한 개예요. 여기서 공기가 나오는 채널이 다 돼 있는 형태고요. 채널에서 복도, 이 여기가 지금 막혀 있는 공간이 있죠. 이 공간이 저 밖에 외부에서 들어오는 공기를 들어와서 복도를 한번 거쳐서 다시 이쪽에 공기가 나올 수 있게 해서 채널 형태로 돼 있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 팬은 마이크로 팬이고, 이렇게 하, 그 채널 한 개를 사용하는 이유는 중앙 집진 배기를 하기 위해서, 중앙 집진 배기를 하는 이유는 악취 저감 원인이고요. 중앙 집진 배기를 하게 되면 우리가 숨을 쉴 때 좀 곤란하잖아요. 일반 마스크 쓸 때하고 일반 숨 쉴 때하고.
네.
그와 똑같이 중앙 집진 배기를 하게 되면 바깥으로 환기를 세게 쏴주더라도 많은 양이 한꺼번에 나가지 못해요. 그러니까는 최대 환기량을 높여주더라도 나갈 수 있는 양이 한계가 있죠. 그러니까 공기를 최대한 낮춰줘 가지고 겨울은 상관없어요. 근데 여름에는 최대한 공기 온도를 외부보다 더 낮춰줘야 돼요. 음, 저희가 대충 계산한 결과가 외부가 사십 도다 그러면 이쪽은 최소한 삼십사 도 미만 그 정도가 돼야 되니까, 각각 채널이 시작되는 외부 그 전실 형태로 되어 있는 부분에서 에어컨으로 충분하게 온도를 식히고, 그 다음에 채널을 통해서 또 들어오면서 또 한번 온도를 식히고, 돼지한테 직접 가는 온기, 온도가 그 정도 되고요. 채널 환기를 통해서 들어온 돼지한테 흡입될 수 있게 신선한 공기가 흡입되고, 그 다음에 공기는 바깥으로 나갈 수 있게, 그리고 너무 과량의 공기는 뽑아내 한 팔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대 여름에는 환기량이 최대 환기를 맞출 수가 없어요. 아무리 얘네 기계가 좋아도. 그래서 그 정도에 맞춰서 다 셋업을 해놨습니다. 앞으로 십 년 뒤에는 동물 복지 그걸 해야 되잖아요. 어차피 채널을 사용하다 보니까 통사가 있고 슬러리가 있고, 이, 이쪽을 막아버리면, 막아서 이쪽에다가 분사 구비만 해놓으면 바로 될 수 있게 하고, 흡오전사도 엄청 크게 해놨기 때문에 그것까지 다 십 년 후를 대비해서 오백 도 맞춰서, 오백오십 도 맞춰서 다 셋업을 해놓은 상태입니다. 나머지 부분도 다 평사가 존재하기 때문에 웬만한 리모델링 없이 충분하게 이렇게 바로 이렇게 바꿔갈 수 있는 농장으로 만들어 놨습니다.
사장님, 층고가 어떻게 돼요?
층고는 삼 미터 오십이고요. 최저층부터 해서 일 층 슬라브까지가 오 미터 오십입니다. 오 미터 오십. 어, 층고는 높게 잡았습니다.
높죠, 예.
예, 왜냐면 뭘 할지를 모르니까 최대한 좀 높게 잡았어요.
높, 높아서.
그리고 최대한 높아야지 돼지들이 시원하게 살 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보면 겨울에는 추워서 돼지가 많이 좀 해는 분만사나 이런 쪽은 해를 안 입거든요. 근데 아니 뭐 이신사나 임신사나 교배사 쪽은 추워서 해 입는 것보다 더워서 한여름에 더워서 해 입는 게 많아서 될 수 있으면 충분히 높게 했고요. 그리고 또 온열 장치를 하면 충분히 이것도 할 수 있어서 그런 것까지도 대비를 했습니다.
중천장은 안 하시는 거죠?
중천장은 없죠, 여기는. 중천장의 의미가 없는 게 채널 환기이기 때문에요. 위에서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중천장을 해야 되지만 중천장이 밑에서 올라오는 공기이기 때문에 중천장의 의미가 없어요. 그리고 저 팬이 높, 층고가 높긴 하지만 팬에서 빨아들이는 공기는 공기 높이는 한 이 미터 칠십 분 안 되기 때문에요. 실제로 공기가 다 나가는 온도는 이백칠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이것도 팬컴이나 스코브나 그 같은 분류의 팬인 거죠?
예. 네, 원래 그 마이크로펜이나 팬콤이나 세 개 회사가 원래 같은 계열사였는데 이게 나눠지면서 이렇게 각각으로 돼서 실은 저희, 제가 이제 계약한 회사는 센서가 주 메인이고 이런 것들은 다 외주를 주는 업체예요. 네덜란드 하, 하라코타라는 회사인데 원래 같은 회사인데 메인은 센서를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더, 더 센시티브하게 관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.